처음에는 잘 빠지다가 그때는 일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거에만
그 지금 방금 나온 그 뱃살 위주하고 체지방 위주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면 체중은 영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체중 자체는 많이는 빠지신 건 아닌데 지금 보면 체지방이 보면 일 점 오 킬로그램가 빠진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점 오 킬로그램가 빠졌으니까 언니 이 병만한 거 하나 하고도 반 더 빠졌.
음,
그리고 지금 이때 내장지방은 백일이었잖아요. 근데 칠십구 점 육까지 빠졌으니까 이때보다 내장지방 엄청 많이 빠졌으니까 언니가 옷, 옷 입거나 이럴 때도 확실히 그죠?
음, 음, 엄청 빠졌네요. 음, 네, 표가 나. <laughs> 표가 나온 게 사람들이 막 다 이번에 놀래더라고.
<laughs> 어. 응. 그러니까 언니가 항상 다른 데는 많이 있는 편은 아닌데 뱃살이 항상 있어가지고 그랬는데 지금 여태까지 보면 가장 최저거든요.
표가 나가지고. 네.
여태까지 뺀 것 중에 제일 많이 빠진 거죠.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지금 봤을 때 체지방률도 앞자리 이자로 바뀐 거 언니 처음이에요. 어, 네.
어, 그래요?
왜냐면 이때는 삼십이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체지방률이 항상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나왔는데 지금 보면 이십구 점 오 퍼센트니까 체지방률도 올라가고, 그리고 언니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컨디션이 좋아졌다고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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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근육량이 일단 올라갔어요. 근육량이 일 킬로그램가 올라가서 체중이 많이 안 빠졌는데도 언니가 컨디션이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것 때문에 더 그러실 거거든요.
오, 아,
그리고 수분량도 보시면 이때보다 지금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가긴 했거든요.
아, 수분량도.
그러다 보니까 수분량도 많이 올라가고 근육량이 올라가고 체지방이 빠지고 기초대사량도 이때보다 더 많이 올라가.
음,
이때는 천백칠십이었거든요.
네.
지금 천백삼십구까지 올라갔어요.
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 어, 몸 진짜 가볍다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많이 빠진 거예요.
네.
그리고 허리 아프거나 이런 것도 확실히 덜 하실 수도 있어요.
네. 좀 덜한 것 같아.
어, 왜냐면 몸통이라던가 이런 데 근육이 늘어가지고, 그리고 근육은 늘었는데 뱃살은 빠지니까 척추 자체가 힘든 것도 확실히 덜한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뱃살이 빠지니까 내가 꼿꼿이 이게 허리를 펴기가 좀 쉬워졌어요.
응. 응. 응.
<laughs> 제가 느낌에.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우리 딸한테 그 말 한 적 있거든, 며칠 전에.
응. 응.
등이 좀 펴진 것 같아, 뱃살이 들어가니까.
응.
그러니까 엄마 그거 맞아.
응. 응.
그러더라고. 뱃살이 빠지면 몸이 더 빳빳이 쓸 수 있다고.
응. 왜냐 이렇게 수그리는 걸 안 하시니까.
예, 엄청. 예. 배가 나오니까 이렇게 수그러지잖아요.
응.
근데 뱃살이 빠짐으로써 <laughs> 여기 쫙 펼 수 있다고 막 그 말을 딱 하더라고요.
지금 그러니까 컨디션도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 거의 아까 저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그러니까 이십 대 체력?
음.
<laughs> 그러니까 일도 더 늦게까지 하실 수 있고 하니까 훨씬 더 좋긴 하시죠.
<laughs> 예.
음.
예. 아, 아, 이대로 쭉 잘해야 되겠네.
이렇게 어. 어, 이대로 언니가 조금 근육량 이때보다도 근육량 늘려야 되는 거는 조금 덜 늘려도 되고, 그리고 체지방 같은 경우에 조금만 더 빼주면 훨씬 더 좋긴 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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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왜냐면 이 정도만 좀 빼주면 훨씬 더 좋고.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상태에서 지금 언니 쉐이크 여러 번 드시잖아요. 응.
두 번, 하루에 두 번.
일단 두 번 먹고, 그리고서 이제 뭐 리프토프라던가 이런 것도 먹고 알로에도 많이 드시고 하니까 그대로 지금처럼만 조금 더 하시면 아마 올 여름에는 이러다가 복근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음, 예. <laughs> 그렇게까지는.
<laughs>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올 여름에는 좀 더 이 앞자리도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제일 많이 열심히 사용하신 제품이 어떤 거예요?
노력해야죠.
쉐이크 말고.
그 나이트웍스 알로에게
제일 열심히. 나이트웍스, 아일로에게.
리프토프.
허벌티, 리프트 어프.
어, 나이트웍스, 나이트웍스 알로에겔 리프트오프. 그 조합이 나이트웍스 알로에겔 리프트오프 조합이 저도 그렇지만 정말 효과가 좋아요, 진짜.
리프트 어프. 예.
예, 예, 예.
예.
언니 엄지척 하려다가 지금.
음, 진짜 진짜 효과가 좋아요.
<laughs>
예.
네.
왜냐면 이게 우리 가족한테 장모님한테도 자신 있게 장인어른 장모님 우리 엄마 다 먹는 제품이니까 고객들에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그 나이트웍스 알로에겔 리프트오프, 그러니까 쉐이크 허브티 뭐 이런 건 누구나 다 먹는 거잖아. 근데 그런 거 말고 나이트웍스 알로에겔 아, 리프트오프 이건 진짜 진짜 어, 강추.
예, 그쵸. 음. 예. 강추.
어, 맞아.
음, 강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언니 이대로 하다가 유월 말이나 이때 다시 한번 측정해보고 그리고 또 이제 그걸 해보는 것도 좋고.
예.
지금은 완전 최고.
예. 아우, 너무 좋아요.
<laughs> 어.
좋은 소리 들어서 너무 좋아요.
근데 그날 수요일에 병원 가.